신명기 이 장 이십사 절. 너희는 일어나 진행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 땅을 네 손에 붙였은즉 비로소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얻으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으로 너를 두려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인하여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대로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나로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나로 마시게 하라. 나는 도보로 지날 뿐인즉 세일에 이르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하는 모압 사람이 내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의 통과하기를 허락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붙이시려고 그 성품을 완강케 하셨고 그 마음을 강팍케 하셨습니다. 하셨습니다. 오늘날과 같으니라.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비로소 시혼과 그 땅을 네게 붙인, 붙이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 땅을 얻어서 기업을 삼으라 하시더니 시혼이 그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스에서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붙이심에 우리가 그와 그 아들들과 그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에 우리가 그 모든 성읍을 취하고 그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오직 그 육축과 성읍에서 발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붙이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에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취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무릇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의 가기를 금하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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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침에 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옛날에 아이들을 데리고 자전거를 타고 좀 다닐 때가 있습니다. 자전거 타고 다니다 보니까 어, 아이가 자전거를 잘 못 타요. 근데 잘 못 타니까 자전거라는 게 두 발 자전거는 예, 우측으로 실어지든지 좌측으로 실어지든지 못하는 사람은 넘어집니다. 그런데 아무리 자전거를 잘 타려고 그래도 우측으로 실어지든지 좌측으로 실어져요. 그래서 안 쓰러지려고 하면 반드시 쓰러집니다. 자전거를 안 쓰러지는 방법은 좌측으로 쓰러질까 우측으로 쓰러질까 염려하지 말고 앞으로 곧장 빨리 달려갑니다. 그러면 좌측이나 우측으로 쓰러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쪽으로 오면 죄 짓고 저쪽으로 오면 죄 짓고, 그래서 이렇게 죄 안 짓고 저렇게 죄 안 짓고 계속 하다 보면 계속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방법은 앞만 보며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비록 옆으로 쓰러졌다 할지라도 너무 그것에 신경 쓰면 또 넘어집니다. 그러니까 앞만 보고 나아가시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 우리 신명기서에 보면 이제 전쟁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민수기 얘기도 나오고, 에, 조금 전에 우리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원수들과 싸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그런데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올라 안 간다 하니까 그럼 가지 말아라 그랬더니 또 올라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아, 이제부터 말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이와 같은 전쟁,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전쟁을 가르쳐서 성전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성전이라는 말은 예루살렘 성전도 성전이지만 성전이라는 말은 거룩한 전쟁이다 그 말입니다.
음.
그런데 이와 같은 이야기가 요한계시록에 하나님의 백성과 마귀의 백성이 싸우는 걸 가르쳐서 여호와의 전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신명기에서 나오는 이 전쟁이 요한계시록의 해석을 푸는 키 열쇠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비록 신명기서를 지금 공부하고 있지만 요한계시록에, 요한계시록을 푸는 열쇠들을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이십사 절부터 몇 절 띄고 찾았는데요. 읽으면서 말씀드립니다. 너는 일어나 진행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에, 물이 없는 에, 강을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 땅을 네 손에 붙였은즉 비로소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얻으라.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 땅을 네 손에 붙였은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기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전쟁은, 하나님과의 전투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올라가서 차지하면 됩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매일매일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의 전투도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십오 절
아멘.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으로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인하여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왜 너를 무서워하며 두려워하게 한다고 하셨는가? 가데스바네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그럴 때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이 내려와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쳐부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을 얕잡아 보게 되었습니다. 비록 홍해 바다를 건너고 만나를 먹이셨지만은 이들이 하나님을 따라가지 아니한 결과로 이웃 나라들에게 멸시를 받고 우습게 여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십니다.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으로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인하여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전쟁하기도 전에 원수의 마음속에 겁을 줘가지고 꼼짝 못하게 마취를 시키셨습니다.
<laughs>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대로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나는 돈을 받고 어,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나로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나로 마시게 하라. 나는 도보로 지날 뿐인지요. 세일에 거하는 에서 자손과 아, 하르, 아르에 거하는 모압 사람이 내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나. 원래 하나님께서는 요단 동편은 이스라엘 사람에게 주시로, 주시기로 계획된 땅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헤스본 왕, 조금 나중에 나오겠지만 옥의 왕이 거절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을 거절했다는 말은 하나님을 거절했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대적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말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을 대적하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해서 이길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과감하게 나아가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시혼, 어, 시오, 여기 헤스본 왕이 있죠. 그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배가 됩니다. 원래 분배 땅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대적한 결, 결과로 분배하는, 분배받는 땅이 됩니다. 그러나 나머지 땅들은 어, 아브라함의 친척들의 자손의 땅이기 때문에 그 땅은 허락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자, 이제요. 어, 삼십 절입니다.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의 통과하기를 허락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붙이려고 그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 마음을 강팍게 하셨음이라. 오늘날과 같으니라. 예, 이 히브리적 표현에는 어, 이렇게 표현하는 게 있습니다. 헤스본 왕, 헤스본 왕 시혼이 마음을 단단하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시혼 왕을 어, 처벌하셨습니다. 그런데 마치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고 강팍하게 하니까 왜 완강하게 했냐고 야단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히브리적 표현인데요. 뭐냐면 자기가 마음을 굳게 하면, 완강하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십니다. 그러면 그가 뭐해요? 나쁜 완고한 습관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처벌받습니다. 하나님의 보시지 않는 곳에서 하는 일이 벌어지는 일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표현합니다. 마치 애굽왕 바로가 마음을 강팍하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 재앙들을 내리셔서 결국 해방시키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도 바로 왕이 스스로 강팍하게 했는데 마치 하나님께서 강팍하게 하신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약의 경우 똑같은 햇빛이 얼음에 비치면 얼음이 녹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햇빛이라 할지라도 진흙에 비치면 진흙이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햇빛이 무엇에 비치느냐에 따라서 단단하게도 되고 녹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강팍한 마음이라고 하면 더 성령의 음성을 거절하면 더 딱딱해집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얼음과 같은 마음이라 할지라도 성령님의 임재를 받아들이면 녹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어는 이렇게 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삼십일 절입니다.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비로소 시혼과 그 땅을 네게 붙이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 땅을 얻어서 기업을 삼으라 하시니. 원래 기업의 땅이 아닌데 그들이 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거절했기 때문에 그 땅이 빼앗깁니다. 삼십이 절이요. 시혼이 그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에. 여기 시혼이 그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했다. 그런데 성전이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시혼이 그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한 것인데 실제로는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 여호와 하나님은 땅의 군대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늘의 군대도 있습니다. 그 하늘의 군대는 천사들입니다. 그리고 천사의 왕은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이길 수 없지요. 삼십사 절 삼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붙이심에 우리가 그와 그 아들들과 그 모든 백성을 쳤고, 삼십사 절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그 모든 성읍을 취하고 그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심지어 아이까지도 다 진멸했다.
아유,
뭐 그건 좀 너무 심한 것,
그건 좀. <laughs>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 말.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재판정에서 판사가 이 사람 사형하고서 어떤 사람을 사형시킵니다. 그러면 판사가 살인한 것입니까? 의를 집행한 것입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판사가 어떤 사람은 잘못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사형해서 그 사람을 사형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 판사가 살인한 것입니까? 의를 행한 것입니까?
의를
예?
의를 행하고 있어.
예, 그 사람은 판사는 의를 집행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라고 했을 때 그들을 명한 것은 살인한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했어요.
하나님의 명령,
준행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방주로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나쁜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 용서를 받기 위하여 방주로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방주로 들어간 사람은 구원을 얻었습니다. 근데 방주로 들어가지 아니한 사람은 연세 많은 사람부터 모든 유아가 물로서 멸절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인하신 것입니까? 의를 집행하신 것입니까?
의를 집행하셨어요.
의를 집행하신 것이죠.
의를 집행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어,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시다. 홍해, 어, 홍수로서 세상을 멸절하셨으니. 그래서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은혜스럽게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는데 어이고 하나님 너무 잔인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뭡니까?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은혜롭고 자비스럽다라는 말입니다. 그것은 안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의롭고 자비스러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삼십사 절에 그때에 우리가 그 모든 성읍, 성읍을 취하고 그 각 성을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진멸하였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되기 때문에 멸절받아야 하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멸하셨다 그 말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의 도구로서 사용된 것입니다. 구약성 많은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오늘 삼십사 절에서 제가 이것을 명확하고 넘어가는 이유는 앞으로 사사기서나 나오면서 계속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아멘.
그러면서 심, 어, 출애굽기에 살인하지 말지니라 그런 하나님이 어떻게 살인하라고 하시는가? 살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따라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는 순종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떠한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웃사가 그 법궤를 떨어질까 봐 붙잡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예요? 그렇게만 법궤는 손을 대지 말라 그러는데 손을 댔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처벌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이 무엇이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것은 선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지 아니하는 것은 악입니다. 하나님에게서 분리되는 것이 곧 악입니다. 이제 삼십오 절부터입니다. 오직 그 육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를 삼았으며, 그런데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육축이나 그 소유도 다 멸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멸하지 않았으면 그건 뭐가 됩니까? 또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근데 취하라 그러면 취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과 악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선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안 따라가면 악입니다. 부모 말씀 잘 들으면 효도하는 것이고 부모 말씀 잘 안 들으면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일을 잘해도 부모님 말씀 잘 안 들으면 그것은 불효가 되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붙이심으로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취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니, 하나도 없었으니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면 백 퍼센트 성취가 됩니다. 삼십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 가의 산지와 아, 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무릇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의 가기를 금하신 곳은 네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것은 아브라함의 친척들에게 주신 땅이다. 그런 것은 그대로 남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절한 사람들의 땅은 다 멸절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계속 하나님을 믿으면서 승리해 나가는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이제 다시 그 위쪽에 또 바산왕 옥이 어떻게 패하는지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이 시간 우리 김선희 집사님, 이재찬 장로님, 예, 말씀 나누는 시간입니다. 예, 마이크 켜주시고요.
들려요?
네.
네.
들려요?
네네.
네네. 아, <clears throat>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향해 전진하는 과정에서 있었던 모든 고난들을 보면서 저희들도 하늘 가나안에 도달할 때까지 우리들의 가는 길을 방해하는 모든 일을 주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아멘.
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향해 갈 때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어려운 일들을 오늘 성경절에도 얘기했지만은 모든 사람을 진멸하고 아이들까지 다 에, 멸했다고 하는 그런 말이 있어요. <clears throat> 상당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 에, 어려운 일, 잔인한 일, 그런 것을 다 통과해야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생각, 생각을 그렇게 하면은 속이 답답해요. 이 세상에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생활하고 있는데 우리의 생애는 어떤가? 우리의 생활, 우리의 생활도 앞이 답답해요. 이거 길이 열리는가 안 열리는가? 그렇게 답답하게 생각할 때에 한짝으로 우리가 생각, 생각이 나는 거는 뭐인고 하니 예수님께서 오셔서 길을 열어주시는 것밖에는 길이 없다. 그렇게 생각이 돼요.
아멘.
음.
그래서 우리 재림 교인들은 더욱 재림의 날을 기다리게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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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집에서 성경을 보든지 집에서 가정예배를 드리든지 무엇을 한다든지 예, 우리가 늘 마음 가운데 생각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아멘.
그거밖에는 우리 앞에 희망이 없다. 그렇게 생각이 되며 또 예수님께서 오실 테니까 우리 앞에 희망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을 좀 명랑하게 가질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아멘.
네.
아멘.
네, 저는 오늘 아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목사님 말을 통해서 정말로 다시 깨닫게 되고 다시 아, 이런 깊은 의미가 있다는 걸 생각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늘 이 성경을 독할 때마다 그 출애굽이나 특히 사사기에 너무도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오늘도 이 신명기 이 장 이 말씀을 읽으면서 몇 번을 읽으면서 이 마음이 정말 이장로님 말씀하신 것 같이 참 답답하게 아, 왜 이 어린 아이까지 죄 없는 이 아이까지도 죽였어야 됐을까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는데 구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생각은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는 그런 정말로 어리석은 생각이라는 이 말씀을 주실 때 아, 정말 그렇구나.
죽으니.
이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사람들에게는 마지막에 멸망이라는 이 교훈을 받으면서 아, 내가 하나님보다 의롭다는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깊은 정말 깨달음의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동안 참 늘 이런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런 왜 일이 있을까 하는 그런 퀘션이 있었는데 오늘 너무 말씀이 감사하고 다시 새롭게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네, 이경상 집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경상 집사님 기도해 주십시오.